자, 어제가 견우와 직녀가 1년에 딱 한 번 만난다는 칠석이었대요. 제가 현대판 견우가 된 기분이에요. 우리 이선영 아나운서를 일주일에 한 번밖에 못 봐서 속상해요.
네. 네, 그래요. 근데 어쩌죠? 저는 직녀가 아닌데.
직녀보다 예쁘시잖아요.
네, 우리 도아나운서의 직녀분 빨리 지금 이 방송 보고 있다면 전화 주시길 바라겠고요.
어디 계십니까? 네.
네, 자, 오늘의 주인공들 많이 기다리고 계신데요. 빨리 만나볼까요?
네.
응원하실 번호와 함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공명이 어렸을 적 뒷집에 살던 동네 친구 이름 같기도 한데요. 저는 왠지 이분을 알게 되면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습니다. 공명이를 아시나요, 팀? 자, 첫 번째로 번호를 뽑습니다. 15801에 자, 3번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어떤 문제가 있으신가요? 아무리 어려워도 해결하지 못할 문제는 세상에 없습니다. 바로 이분들처럼요. 나는 문제없어 팀.
자, 15801에 2번 뽑았습니다. 제 주변에 희귀성 가진 분들 꽤 있는데 이런 성은 살다 살다 처음입니다. 캄씨예요, 캄씨. 이분 어디서 오셨을까요? 내 이름은 캄한국팀. 15801에 자, 4번입니다.
문득 인생이 힘겹고 무겁게 느껴질 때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오늘 이분들이 좋은 해결책을 알려주신다고 하네요. 무등산의 힘 팀입니다.
자, 한복을 곱게 입고 나오셨는데 15801에 자, 1번입니다. 가족이 부른다 무대에는 제한이 없습니다. 어떤 곳에서 오신 분들이라도 저희 무대에 얼마든지 오르실 수 있습니다. 자, 주유소에서 온 사나이 팀 15801에 아마도 5번이겠죠? 자, 보여주셔야 돼요.
네, 역시 5번이네요.
네. 네, 5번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5팀이 지난주에 2승을 차지했던 파파브라더스 팀과 겨루게 되고요.
네.
오늘도 변함없이 시청자 여러분께서 심사를 해주셔야 됩니다. 전국 어디서나 15801에 1번부터 5번까지 전화 주시고요. 결선은 6번과 7번으로 진행됩니다.
그렇습니다. 총 10분 저희가 추첨해서요. 각 10만 원 상당의 상품권 드리니까요. 참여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의 특별한 초대 손님 소개해드릴 텐데요. 이분은 가요로 박사 학위를 받으신 분이에요.
그래요, 네.
네, 교수이자 새내기 가수인 장유정 씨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그 옆에 개그맨 최영만 씨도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활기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첫 번째 팀, 무등산의 힘팀 나와주십시오.